어, 실은 이 여호수아 성경을 좋아하는 이제 신학적인 어, 부류라고 해야 될까요? 신학적인 사조 중에 하나는 번영주의 신학 또는 승리 신학이라고 불려지는 신학의 범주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여, 지금 저희가 계속 땅 분배를 쭉 읽다 보니까 여러 지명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마치 그 부동산의 지명 언급하듯이 하나님이 부동산을 좋아하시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땅땅거리나 싶을 정도로 땅 이름이나 지명, 도시 이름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제 소위 어, 성공주의 신학 또는 번영주의 신학, 승리 신학이라고 불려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하면 어, 얻을, 얻지 못할 게 없고 또 우리가 쟁취 못할 게 없다라는 식으로 성공 논리 안에서 또 내지는 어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보이지 않는 능력이나 특별한 뭐가 허락이 되면 모든 게 가능하다, 이런 식의 그 어, 프로세스, 그런 논리가 우리 안에 배어있는 신학을 이제 저희가 번영주의 신학이라고 쉽게 설명드리면 이제 그런 부류가 되거든요. 이제 그런 쪽에서 이 여호수아서를 잘 인용을 합니다. 실은. 왜냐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과 나름대로 이것을 부합하고 또 논리적으로 뒷받침하기에 꽤 괜찮은 성경이 여호수아 성경이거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경은 그런 부분이 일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번 특별 새벽기도 때 이기는 전쟁이라고 안 하고 저희가 이긴 전쟁이라고 했잖아요. 이긴 전쟁. 이기는 전쟁이라고 하면 주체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죠? 저희가 이 주 동안 매우 착실히 성실하게 해서 완주하셨고, 그리고 완주하는 동안에 우리는 계속 어떤 지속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는 무엇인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내지는 성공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어떤 상황에서 이기는 상황, 성공할 수 있는 상황으로 옮겨져 가는 것 같은 우리 안에 승리감에 도취되는 것. 그러면 이제 이건 이기는 전쟁이고요. 이긴 전쟁은 뭐냐면 이미 하나님이 창조 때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재림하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거라고 하는 답은 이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있는 지금 시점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첫사람 아담의 실패로부터 둘째 사람 아담이 성공하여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약속 안에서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이 승리하시기로, 또 하나님께서 이미 쟁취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 안에 올 것이고 또 이미 왔다라고 하는 믿음의 순종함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그 이긴 전쟁에 참여하는 것. 그게 우리가 이제 특별 새벽 기도 때의 주제가 바로 이 이긴 전쟁이에요. 이건 여러분 승리주의나 번영주의 신학하고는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달라도 아주 많이 다른 겁니다. 여기에서는 인간의 그 어떤 공로나 교만함이 개입될 여지가 없습니다. 저희들이 믿는 바에 의하면. 자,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저는 두 가지 질문이 사실은 나타나요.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 소상하게 많은 지명들을 사용하셨나라고 하는 거예요. 지명도 등장하고요. 경계도 중, 등, 등, 등장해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많은 지명과 경계를 적게 하셨는가라는 질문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지금 각각의 지파에게 이 땅들을 주셨는데 이 땅이 충분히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 땅이 이미 충분히 자 가져라라고 하나님이 딱 주셨는데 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안 해도 충분히 안전하고 평안하고 그 땅에서 그 어떤 소출을 먹고 마시기에 안전하거나 확보된 무엇인가가 확보되어 있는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얼핏 보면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또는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불완전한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이 하실 일을 충분히 안 하고 그걸 사람에게 떠넘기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 지명들을 쭉 살펴보면. 그러면서 저에게 찾아오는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왜 이렇게도 많은, 상대적이긴 하지만 넓은, 사실 많고 적은 상대적인 개념이죠. 왜냐하면 강원도만한 땅덩어리거든요. 그렇게 큰 땅 아닙니다. 그래도 한 중국 정도는 돼줘야 이게 나름 이게 떡딱 들어오는데 훨씬 작거든요. 근데 어쨌든 되게 조그만한 그 땅에서 이게 지지고 볶고 하는 이야기인데 상대적으로 거기서 일어나야 되는 싸움들은 너무나 많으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에는 왜 이렇게 넓고 많은 데를 충분히 완성되지 않은 채로 하나님이 떠넘겼을까, 사람들에게. 왜 이렇게 무책임할까? 이런 질문 두 가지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이렇게도 소상하고 자세한 지명과 저, 지, 지명과 경계를 정해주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 읽어나가시는 이 지명들은 우리나라의 뭐 제가 원주니까요. 뭐 원주 아니면 뭐 충주, 영주 이런 도시를 지명을 저희가 읊는 거하고는 이 어감이 일단 안 맞아요. 이거 남의 동네 얘기다 보니까 여러분 계속 읽다 보니까 틀리셨잖아요. 중간중간에. 그리고 앞뒤로 맞지도 않아요. 앞에서 읽으시는 분하고 뒤에서 읽으시는 분이 분명 같은 동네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에게는 다르게 들려요. 낯선 땅이죠. 낯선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땅입니다. 이스라엘 지파 그리고 이 중동지방 사람들에게는 이 지명은 그래도 적어도 여호수아나 여호수아 이전 시대나 이 성경에 기록되어서 이것이 읽혀지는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지명이었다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자세하고도 소상한 지리와 지명을 적게 하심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은 말로만 그냥 이렇게 공연불하듯이 외쳐대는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라는 거예요. 객관적 사실이고 팩트로서 존재하는 게 하나님의 약속이며 약속의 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지명의 경계들이 충분히 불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달리 말하면 이 가나안 땅의 이 약속은 약속의 실제이기는 하지만 모델하우스입니다. 모델하우스. 아무리 좋은 집이어도 그게 모델하우스면 저희는 좋다라고 이야기하지 그 모델하우스에 우리의 몸을 누일 수는 없습니다. 그곳은 구경하는 집이지 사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땅은 지금 충분히 불완전하거든요. 완전한 약속의 땅이지만 동시에 충분히 불완전한 땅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아직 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 약속의 땅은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또 영적인 이스라엘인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땅인 걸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어주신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은 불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약속이 불완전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성취가 불완전할 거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이 가나안 땅은 모델하우스로서 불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직 오지 않은, 그래서 장차 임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도대체 성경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할까요? 저희가 천국 가서? 아니죠. 아니죠. 저희가 지금 여호수아서를 읽지만 이 성경을 훌쩍 넘겨서 마태복음만 읽으셔도 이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걸 덮어놓고 아멘하기엔 조금 마음이 어려워요, 저희가. 그래서 말씀을 한 두 구절을 제가 좀 읽어드리겠는데요. 어찌됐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는 임했다라고 예수님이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여러분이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의 믿음의 문제지만 저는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으니까. 자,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누가복음 십칠 장인데요. 이십 절하고 이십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자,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정신세계 안에 있는 거냐? 아니죠.
성경은 누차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경험되어지는 것이냐는 것을 지금 여러분께서 특별 새벽기도 기간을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보고 있고, 또 저희가 직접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볼 것이고, 이 큐티책이 끝나면 시편 말씀을 통해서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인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 강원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에 있는 것도 아니고 미국 땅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는데, 우리 안에 있는데, 그 너희 안에 우리 안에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의 통치가 오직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 안에, 나의 영혼 안에, 내 삶의 실제에 내가 지금 땅을 딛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실제로 임할 거라고 확신하고 고백하고 믿는 그 사람들에 의해서, 그 사람들이 존재하는 지금 바로 거기에서 그곳에서 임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고 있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지금 이 새벽에도 임하고 있고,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참 사랑과 참 정의와 참 은혜의 통치가 임하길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의 그 현실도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단 뭐예요? 불완전해요. 약속이 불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불완전해서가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이미 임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믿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말씀하셨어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는데요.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냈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이시고 그리스도의 영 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과 말씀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어떤 하나님의 사람의 삶이 그 현장에 임한다면 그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저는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저랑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선택의 여지입니다. 성령 없이, 말씀 없이, 하나님 없이 우리는 밥 먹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우리의 몸을 움직여서 행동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 하지만 동시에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내주하심을 따라서 사랑의 열매가, 말씀의 열매가 맺혀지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오늘을 살면 그곳은 어디예요? 천국입니다. 반대로 내 욕심, 내 욕망, 또 나의 방식대로 살아가면 거기가 어디입니까? 가나안입니다. 그리고 지옥입니다.
즉 오늘 저와 여러분은 천국을 살아낼 수 있는 힘도 있으시고요, 지옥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천국이 여러분의 가정이라면 그곳에 여러분의 자녀들은 천국을 맛보는 거고요. 여러분의 직장에 하나님의 천국이라면 그곳에서 믿지 아니하는 가나안에 속할 만한 그 영적 사람들은 천국에 대한 모델하우스를 여러분을 통해서 맛보는 거죠. 그 도전이, 그 놀라운 위대한 선택이 오늘 하루, 오늘 저희들에게 주어진 거죠. 이 놀라운 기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임하는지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육체로 오셨죠. 그리고 사람의 언어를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알아들을 만한 현지어를 가지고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고 말씀하셨고, 이미 앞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 안에 있다라고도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의 육체를 가지고 말씀하셨어요. 영으로 아니면 티비 방송을 통해서 라디오 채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 임했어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우리랑 상관없이 아주 먼 곳에서 우리와 전혀 다른 존재 방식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몸을 이 땅에 딛고 육성으로 그 당시 그 사람들이 알아들을 만한 언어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하시는 순간, 육체로 이 땅에 오시는 순간 하나님 나라가 임했어요. 즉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땅에서 육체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확증할 수 있는 영적 기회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영만 가지고 있는 존재로서 이 땅, 이 지구 안에서 한 복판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라고 말하면 육체를 가지고 있는 모든 존재들은 너는 영이잖아. 너는 이 세상의 지옥을 맛본 적이 없잖아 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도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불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불완전한 교회로, 불완전한 성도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지만, 그래 나도 불완전하고 나도 부족하고 나도 죄 가운데 미끄러지는 한계를 가진 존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 천국을 살아갈 것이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주님이 보여달라고 요청하시는 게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있는 그 순간에 누리는 기회예요. 어떤 분은 그 기회가 팔십 년이 찾아올 수 있는 거고요. 어떤 분은 그 기회가 단 몇 년 안 되는 어린아이로서 이 땅을 살아낼 수도 있는 겁니다. 즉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의 모델하우스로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최상의 기회를 가진 존재라고 하는 거지요.
왜 그것이 가능하냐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육체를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가나안과 같은 이 땅 가운데 있었던 죄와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망을 주님이 어떻게 해요? 직접 심판하시고 정복하셨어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미 회복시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여러분, 가나안 땅은 언약의 실제로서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가나안 땅은 우리가 볼 때에는 이 땅에서 불완전해 보입니다. 계속 전쟁하거든요. 계속 이 땅들 가운데 있는 이방 민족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싸워요. 계속 싸워요. 이 여부스 족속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고생하거든요. 그리고 블레셋 땅의 지명들이 오늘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에서도 등장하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엄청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생하죠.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은 너무 유명하죠. 블레셋 지파 사람들입니다. 날 때부터 거인족입니다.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문명으로 훨씬 발달되고 성숙된 국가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비하면. 그런데 가운데서 불완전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가나안 땅이 언약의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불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이미 이긴 전쟁이 영원한 약속을 소유한 자로 이 땅에서 그 약속이 진짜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존재가, 확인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언젠가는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의 지경과 그 지명을 적을 때가 와야 됩니다. 지금 이 본문에 새겨진 이 땅의 이름들처럼, 이 도시명들처럼 내가 향남 땅에서, 내가 어디에서, 내가 어떤 순간에 약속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어느 땅에서 어떻게 그 땅을 딛고 살아냈는지에 대한 여러분 나름의 여호수아서가, 여러분 나름의 이 지명을 적은 여러분의 삶의 흔적들이 우리의 삶으로 실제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의 땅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땅 이야기입니다. 남의 천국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천국 이야기고 나의 천국에 대한 이야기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피자면, 하나님께서 왜 끝나지도 않은 전쟁을 우리에게 떠넘기느냐? 이 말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행하실 이긴 전쟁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참여시키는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달리 말하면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완전하지 않은 전쟁으로 여전히 분투하고 싸워야 되는 이 피곤하고도 힘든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툭 던진 거냐? 아니면 하나님이 당신의 그 놀라운 이미 승리한 전쟁에 우리가 그 승리를 맛보고 확증하기 위해서 거기에 참여시키기 위해 우리를 초청한 거냐? 하나님이 무책임하게 던진 거냐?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한 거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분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기록들은.
보시면 여호수아로부터 갈렙에 의해서 헤브론 땅과 유다 지파의 땅들이 약속을 받습니다. 갈렙이 뭐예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산지에 있는 거인 족속들과 맞짱을 뜨겠다는 거예요. 힘들게 살아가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호수아의 정신은 갈렙에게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 가운데에서 옷니엘이 등장하죠. 갈렙의 정신은 누구에게 그 정신이 흘러가냐면 옷니엘에 의해서 정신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옷니엘과 갈렙의 아내 악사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여호수아의 기록이 끝난 후 사사기에서 첫 번째 사사로 옷니엘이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스토리에 참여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여호수아가 무책임해서 갈렙에게 떠넘기고, 갈렙이 나이가 들어서 무책임해서 이제 옷니엘에게 떠넘기고, 그렇게 바라볼 수 있죠. 사실은 인간이라면. 반대로도 바라볼 수 있어요. 여호수아의 정신에 갈렙이 동의하고 헌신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기꺼이 갈렙이 참여하고, 갈렙이 하나님 앞에서 그 놀라운 구원의 여정 가운데 참여하는 것을 보던 젊은 친구 옷니엘이 갈렙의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발견함으로 내가 기꺼이 거기에 참여하고, 그리고 아버지의 그 분투하는 거룩한 삶의 영역 가운데서 싸우고 서가던 갈렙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자신의 사랑하는 딸 아내 악사가 기꺼이 그 옷니엘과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안에 기꺼이 참여하고, 같아 보여요. 다 같은 현상인데 다른 모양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요청되어지는 이 땅에서의 삶도 동일합니다. 인간의 불완전함이 있어요. 사사기의 혼란스러운 시기가 이 여호수아가 끝나자마자 곧 찾아올 거예요. 하지만 인간의 불완전함과 범죄함 중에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도 그 이야기들 안에 같이 배어 있습니다. 불완전한 정복전쟁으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습니다. 블레셋 영토 가운데에서 여부스 족속들에 의해서 고통받아요. 그 고통받는 현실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스토리 안에 누가 참여합니까? 바로 다윗이 참여합니다. 어디에서요? 바로 이 유다지파 베들레헴 경내에서. 예루살렘 바로 밑자락에 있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작은 촉구석의 목동의 아들로 태어나서 여덟째 막내로 태어나서 천덕꾸러기로 자라나가는 그 어떤 사람이 양을 치던 그 현장 가운데서 곰도 이기고 사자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자기 스토리 안에서 자신의 믿음의 영역과 지경을 넓혀가던 그 다윗이란 인물에 의해서 그가 베들레헴에서 경험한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 전역에 경험하는 구원의 여정으로 확장하는 일에 과거 옷니엘이 갈렙을 보며 참여했던 것처럼 다윗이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에 참여하는 그 역사가 바로 이 유다 지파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작은 총구석에서 일어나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나서 이 모든 구원의 역사가 제한적이고 불완전한 모델하우스이다 보니까 같은 그 작은 총구석 베들레헴에서 나서 평생 갈릴리 어부 총구석에 낳고 자란 그 어떤 젊은 예수에 의해서 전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의 스토리 가운데 이 베들레헴이, 이 유다 지파가, 바로 이 땅이, 바로 이 지경이 하나님의 구원의 스토리 안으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다윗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랬고 옷니엘도 그랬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이 성경을 읽게 하시는 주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 여정 안에 함께 참여하자는 거 아니겠어요? 저희는 이 가나안 땅과 같은 이 땅의 치열함 속에서 당연히 삼시세끼 먹고 살 거고요. 당연히 경제활동할 거고요. 당연히 우리 안에 결핍의 문제로 아파하고 고통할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그 문제는 괴롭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도 그 문제는 괴롭습니다. 그렇다면 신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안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진통해야겠죠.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들을 해석해야 되겠죠. 같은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이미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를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그 거룩함에 참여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그 성화는요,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아닙니다. 지하 아주 바닥으로부터 우리의 인생이 힘들기 시작했지만 거기서 고층 버튼을 딱 눌러놓고 가만히 있으면 엘리베이터가 고층까지 쭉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에 저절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룩함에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은 산을 오르는 것 같습니다. 목적지에 대한 화살표만 있어요. 근데 나는 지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엄청나게 높은 고갯길을 만났거든요. 지금 나는 간신히 혼자 지나갈 수 있는 정말 얇고 얇은, 가늘고 가는 작은 산길 하나만 만났거든요. 오른쪽은 낭떠러지예요. 왼쪽에는 산짐승이 들려올 것 같은 깊은 수, 수풀과 같은 어둠과 막막함과 두려움이에요. 하지만 믿음은 그 산속을 걸어 들어가 화살표를 따라 묵묵히 가는 거예요. 저기에 목적지가 있다는 것을 믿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으로 구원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우리의 현실적인 이 땅의 삶에서는 동의어가 있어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동의어는 현실적인 삶에서는 순종으로 약속에 참여한다는 말이 동의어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동의어는 순종으로 약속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희미한 거울로 주님을 봅니다. 잘 안 보여요. 단지 형체만 있어요. 이게 주님의 뜻인 것 같아. 이게 예수님이신 것 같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같아. 희미해요. 죄송하지만 평생 희미할 거예요. 그런데 천국에 도달하면 우리가 보던 그 실체를 보게 됩니다. 면대면으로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아보게 될 겁니다. 우리가 갔던 그 길이 맞구나라고. 그리고 주님 말씀하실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나와 영원한 기쁨 안에 참여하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바로 그 거룩한 삶으로 초청받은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오늘 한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믿음의 여정 가운데 참여하여 나아갈 귀한 믿음의 식구들이 기도함 가운데에서 이른 새벽 자신의 몸을 일으켜 세워 하나님의 거룩함 안에 기꺼이 참여하고자 하는 순전함을 가지고 나온 우리 식구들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경험되어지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